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대규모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관리비 내역 같은 경우가 관리비 세부 내역으로 부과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을 텐데요. 특히 소규모 주택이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깜깜이 관리비라고도 좀 말씀드렸죠. 월세보다도 관리비가 훨씬 더 크게 부과가 되면서 손해를 보는 그러한 세입자들이 많이 있게 되어 있는데요. 앞으로는요, 그러한 경우들이 좀 줄어들 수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전 영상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관리비가 월세보다도 더 비싸면서 배보다 배꼽이라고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는요, 십만 원 이상의 관리비가 나오는 그러한 소규모 주택 같은 경우도 세부적으로 관리비 내역을 말씀드려야 되는데요. 앞으로는요, 월세보다 관리비가 비싸다고 하면은 계약서에서도 그러한 내용들을 그 세입자분들도 요구를 하는 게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번에 발표된 자료들을 보면요, 표시 광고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표시 광고를 할 때 관리비가 십만 원이 넘어가는 소규모 주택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세부적으로 나눠서 그러한 관리비 내역을 표시를 해야 된다는 그러한 그 내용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관리비에는 공용관리비나 일반관리비, 기타 관리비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관리비 내역 중에서도 정액제로 내는 것과 또한 메타가 부과가 되면서 한전이나 도시가스나 그런 상하수도 사업소에서 나오는 금액 같은 경우는 정액제로 낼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한 내용으로 부과가 되는 그러한 고지 같은 경우는 그 별도라고 보고요. 그 이외에 그 정액제로 나오는 십만 원 이상의 관리비 내역 같은 경우는 세부적으로 써줘야 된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국토교통부에서는요, 소규모 주택관리비 투명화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후속 조치로 원룸, 오피스텔, 소규모 주택의 정액관리비 내역을 세분화하여 광고하도록 규정된 중개대상물 표시광고 명시사항 세부 기준 고시 개정안을 구월 이십일일부터 시행한다고 밝혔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 광고에 대한 그러한 규제이기 때문에 그러한 세부 규정을 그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단순 관리비 내역 미표시는 오십만 원, 거짓, 허위, 과장된 관리비 표시 광고는 오백만 원에 과태료에 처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도 안착을 위해 인터넷상 부당한 관리비 표시 광고에 대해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실시할 예정이며, 동기간에 과태료 부과 대신에 제도 안착을 위해서 과태료 부과보다는 공인중개사들이 표시 광고 수정 또한 삭제할 수 있도록 계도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계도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과태료가 부과가 될 거예요. 그렇지만 표시 광고뿐만 아니라 계약서에서도요, 만약에 월세보다 관리비가 십만 원 이상이 그 나오는 그러한 월세 계약을 쓸 때는 그 십만 원이 어떻게 부과가 되는지 세입자분들 같은 경우는 세부적으로 써달라고 하면은 앞으로는 쓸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었던 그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요, 부동산 신고를 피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금액들을 월세를 낮추면서 관리비를 높이는 그러한 편법 계약들이 성행을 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세부적으로 정액관리비가 비싸게 부과가 되면 세부적으로 써줘야 되는데, 그러한 관리비 내역 같은 경우는 추후에서도 계약서는, 계약서 자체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주인들 같은 경우도 함부로 관리비를 많이 받을 수 없을 텐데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임차인들 같은 경우도 월세 계약을 할 때 관리비가 높게 책정이 된다면, 십만 원 이상의 관리비가 책정이 된다면 세부적으로 계약서 내용에 관리비가 어떻게 부과가 됐는지 그 부동산 중개업소뿐만 아니라 주인한테도 물어보고 계약서를 작성을 하면은 앞으로 배보다 배꼽인 관리비가 턱없이 부과가 되는 그러한 계약들은 줄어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광고 계약뿐만 아니라 인터넷 광고 계약뿐만 아니라 계약서 상에서도 많이 줄어들 수 있다는 그러한 말씀 드릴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계약이요, 공인중개사한테만 믿고 의지하면서 그냥 맡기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알고 요구할 수 있는 것은 요구를 해야지 당연히 피해를 보지 않는 부동산 계약의 상식이라는 말씀 드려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